쏟아지는 저출생 기사 앞으로 달라질 수 있을까? 알아두면 좋으니까 꼭 들어봐. 저출생 제도엔 아빠의 출산휴가, 육아휴직 최대 급여와 단기 육아휴직, 틈새 돌봄 서비스와 늘봄 프로그램 확대 말고도 신혼부부를 위한 주거제도가 개편될 예정이야.
신혼부부는 청약을 신청할 수 있는 기회가 있고 또 있어. 아이를 낳아서 출생을 하잖아? 한 번 더 신청할 수가 있어.
신혼부부의 청약 요건은 완화돼서 결혼 전에 청약을 넣어서도 또 신청할 수 있고 출산을 하면 특별 공급으로 한 번 더 넣을 수 있대. 이때가 넓은 집으로 갈 수 있는 절호의 찬스지. 뿐만 아니라
신생아 특례 대출이라는 게 있는데 그거는 이제 수입이 많은 사람들. 근데 기준점을 좀 높였어. 3년 동안은. 그러니까 꼭 그거 알아보고.
신생아가 태어나면 금리가 0.2에서 0.4%인 신생아 특례대출을 받을 수 있고 소득 기준도 앞으로 3년간은 상관없다고 하는데 앞으로 도입되는 저출생 제도 여러분들 생각은 어때?